이차 함수와 일차 함수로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죠. x equal 이를 경계 삼아서 왼쪽 부분과 자, 오른쪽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오른쪽의 그래프 형태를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은요. 오른쪽 직선 그래프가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잘 모르는 상황이죠. 이때 여기를 한번 보면은 어떤 알파 값에서 함수 값이고 극한 값인데 연속이 되어진 어느 점에서 함수 값과 극한 값은 어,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각각이 이라는 값을 가졌을 것인데 높낮이가 이라는 값으로서 생각해지는 어느 위치를 어, 파악해 봅시다. 그럼 이것을 알파, 또 이것을 알파라 할 수 있겠죠. 여기도 알파라 할 수 있겠고, 자, 그러면 세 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또 하나는 어디 있는 것이냐면 여기서 있어야 하는 것인데 함수 값이 되는 거고 우극한 값이 되는 것인데 여기가 값이 얼마냐면은 이를 넣어봐서 오가 되죠. 그렇다면은 여기 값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어보면 이렇게 돼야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하여서 이것도 알파, 그럼 알파 일, 알파 이, 알파 삼 네 개까지를 구할 수 있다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점 좌표를 그럼 생각할 수 있죠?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자, 그러면 뭐가 좋은 거죠? 이게 네 개 합이 팔이라고 그랬거든요. 자세히 보면 이 두 개는요, 이 두 점이 대칭점이에요. 그럼 이 값과 이 값의 합은 어, 영일 것입니다. 이것은 영. 그리고 알파 삼이라는 곳은 이라는 값으로 정해졌고, 그럼 하나 딱 남았는데 이게 얼마가 되어야 되겠죠? 육이 되어야 됩니다. 이게, 그죠? 그럼 또 하나의 점 좌표를 알게 됐는데 이 점 위치가 어, 육이라고 하니까 육을 따라서 올라가 보면 점이 하나 나오는데 이 점이 그러니까 어, 육, 이가 돼야 되겠죠. 아까 높낮이가 여기가 이라고 했었으니까요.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으로서의 요 A와 B를 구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그 직선은 어떻게 됩니까? 기울기가 사분의 삼이 되어지고 이를 넣어서 마이너스 일이 되어지게 하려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아, 되어지면 됩니까? 그랬을 때 A와 B의 합력, 그러니까 사분의 십이랑 그러면 사분의 삼이랑 마이너스 사분의 십이랑을 계산하는 것이니까 사분의 칠이 정답이다 할 수 있겠네요. 자, 이건요.